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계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우리 다음 찬양으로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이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우리 마지막 찬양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우리 주의 이름 높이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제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함께 사도신경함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화면을 보면서 함께 드리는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크신 사랑으로 저희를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날마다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저희가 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님 말씀에 따라 모이기에 힘쓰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이 어려운 상황을 주님이 도와주세요. 우리 모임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 자리 함께하지 못한 친구들, 집에 있는 친구들과도 함께 해주세요. 이 시간 우리가 모든 쓸데없는 생각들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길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언제나 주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집에 성경책이 있는 친구들은 함께 찾아보아요. 혹시 성경책이 없는 친구들은 반 선생님께 연락해 주세요.
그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지금까지 해온 일들을 그 사람들도 행할 것이다. 심지어 이보다 더 큰 일들도 행할 것이다. 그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이다. 그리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너희에게 다 이루어 주겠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아멘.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도 베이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얼마 전에 안식일, 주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을 거예요. 안식일은 결국 사람을 위해 있는 날이라고, 생명을 위한 날이라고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안식일 혹은 주일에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중요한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찬양. 그쵸, 우리는 매주 찬양을 합니다. 또 말씀 봉독, 또 뭐가 있을까요? 헌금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것, 친구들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무엇이냐면 바로 간식입니다. 간식을 서로 나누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하지만 지금 함께 간식을 나눌 수 없는 이때 간식을 나누는 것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의 주제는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을 때, 또 우리의 힘으로 이겨낼 수 없는 일이 있을 때 우리는 나보다 강한 사람을 찾고는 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초등학생이니까 사실 웬만한 건 다 혼자 힘으로 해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정말 가끔 무서운 일이 생겼을 때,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을 때 우리는 누굴 찾나요? 우리 친구들은 깜짝 놀랐을 때 뭐라 그러죠? 저는 아직도 깜짝 놀라면은 자연스럽게 엄마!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맞아요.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생겼을 때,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을 때 부모님을 찾고는 합니다. 또 학교에서는 선생님, 교회에서도 선생님들을 찾을 수 있겠죠. 그런데 부모님도 선생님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세상에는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더욱 강력한 사람을 찾게 됩니다. 기도라는 것은 옆에 보이듯이 인간보다 뛰어난 절대적인 존재에게 비는 것, 혹은 그런 의식이라고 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우리에게 그 절대적인 존재는 누굴까요? 맞습니다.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다니는 교회에서 기도는 가장 중요한 믿음의 실천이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과 만나는 가장 중요한 수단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매일 기도하라고 해요. 선생님들도 누구야 기도해, 찬이야 기도해, 예지야 기도해 뭐 하지만 정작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대체 기도란 무엇일까요? 우리 오늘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필요한 게 있을 때, 먹고 싶은 게 있을 때 어떻게 하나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평소에는 달라붙지도 않다가 먹고 싶은 게 생기면 달라붙어서 아, 쌤, 제발 이거 하나만 사주세요. 앞으로 말 잘 들을게요. 기도라는 것은 바로 이것처럼 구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한다면 모든 기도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우리가 말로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면 되는 걸까요? 아니에요. 그 기도는 바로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의 기도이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부활하신 그리스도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을 그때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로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면 우리가 구하는 것을 걱정 없이 들어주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첫 번째, 기도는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기도는 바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기도를 하면서 우리가 구하는 것에 대해서, 또 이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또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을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우리보다 더 잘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요청을 들으시고 또 우리와 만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시편 40편은 다윗이 노래하는 부분입니다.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다윗은 정말 위대한 왕이지만 왕이 되기 전까지 또 왕이 되고 나서도 정말 많은 위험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항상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다리고 또 기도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 다윗을 하나님은 위기에서 구해주시고 웅덩이에서 꺼내주시고 다윗이 기뻐서 찬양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렇게 기도의 두 번째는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도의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바로 대화입니다. 사실 기도를 습관처럼 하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 친구들 하루에 기도를 한 번씩 꼭 하는 친구들 있나요? 적어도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한 번, 그리고 자기 전에 하루를 돌아보는 습관적인 기도를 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꼭 하나님께 통보하듯이 일방적으로 내 혼잣말만 기도하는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기도를 통해서 대화하고자 하십니다. 이사야서 58장 9절 말씀입니다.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아멘. 기도의 두 번째였던 기다림과 함께 우리는 하나님께 고백하고 구하면서 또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릴 줄 알아야 하는 거예요. 기도의 네 번째, 기도가 바로 향기로운 제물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제물보다도 우리가 드리는 진심 어린 기도를 더욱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향기로운 제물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맺고 또 그 기쁨을 찾아 성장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아주 조용히 몰래 숨어서라도 조금씩 기도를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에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기도는 첫 번째 무엇이다? 구하는 것이다. 기도의 두 번째는 무엇이다? 기다리는 것이다. 기도의 세 번째는 무엇이다? 바로 하나님과의 대화이다. 네 번째, 그리고 기도는 바로 향기로운 제물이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말씀 잘 들으셨죠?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가득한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관련하여 몇 가지 안내사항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 조치에 따라 유년부 예배는 매주 현장 예배를 드리고 온라인 예배를 병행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현장 예배 참석이 가능한 어린이는 교회에 와서 유년부 예배를 드리면 되고, 현장 예배 참석이 어려운 어린이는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 됩니다. 온라인 예배 영상은 예배 전에 담임 선생님께서 부모님께 보내드립니다. 현장 예배에 많이 참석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유년부 현장 예배에서는 전도사님 말씀과 함께 2부 활동으로 다양한 놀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유년부 어린이들이 많이 참석하여 함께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난주에는 2부 활동으로 핸드폰 가방 만들기를 하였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유년부 모든 어린이들이 코로나로부터 항상 보호받으며 생활하고 언제나 안전하고 건강하게 생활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너무 오랜만에 보는 기분이에요. 다들 제가 너무 보고 싶지 않으셨나요? 완전 원맨쇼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친구들, 그리고 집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모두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언제라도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고 싶은 친구들은 매주 주일 똑같은 시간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또 교회에 올 때는 교육관 출입구를 이용해 주세요. 또 우리 친구들의 집에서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내주세요. 여러분과 만나지 못해서 슬프지만 여러분이 예배드리는 모습 혹은 여러분의 일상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우리가 정말 작은 것부터 또 우리 삶에 정말 큰 것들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우리 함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